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노이 회담의 결렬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커다란 충격으로 온 것 같습니다. 오늘 3.1절 기념사를 들어보셨습니까? 저는 처음서부터 끝까지 봤고 그리고 지난해의 기념사와도 비교를 해봤습니다. 올해 기념사는 문재인 대통령은 매우 표정이 굳어 있었으며 뭔가 초조하고 밤잠을 잘 이루지 못한 것처럼 경직되고 이렇게 붕 떠 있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원래 문 대통령은 임플란트 수술을 많이 해서 그 발음이 정확하지 않고 입 안에서 맴도는 경향이 있는데 그 정도가 오늘은 매우 심했습니다. 겨우 입술이 한 절반 정도 열리는 것처럼 그리고 많은 말들이 입안에서 맴돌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난해의 3.1절 기념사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잘못된 소신이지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생각에 상당히 소신에 찬 표정으로 차분하게 또박또박 기념사를 읽어 내려갔었습니다. 대통령이 기념사를 읽는 대목 대목과 청중이 박수를 치는 것도 지난해에는 상당히 어우러졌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기념사는 대통령의 얘기와 청중의 의례적인 박수가 겉돌았습니다. 박자가 맞지 않는 부분이 많았습니다. 뭔가 이상한 연설, 이상한 기념관, 불안한 대통령, 초조한 대통령. 얼굴 표정에는 잔뜩 왜 이렇게 일이 안 풀릴까? 왜 이렇게 탈출구가 없을까? 이거 앞으로 어떡하지? 라고 하는 불안감과 답답함이 얼굴에 팽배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왜냐? 문재인의 초조와 불안 그리고 답답함의 본질은 문제의 핵심과 본질을 제대로 파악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북한 정권에 대한 환상, 김정은 정권의 문제점과 본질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진단과 처방이 완전히 엉뚱한 곳으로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붕 뜨고 자기는 잘못된 진단과 처방에 사로잡혀 있으면서 세상 일이 김정은 정권의 문제의 핵심과 본질대로 굴러가는데, 세상 일은 제대로 굴러가는데 자기 자신의 생각이 잘못된 영역에 머물러 있으면서 그 영역에서 굴러가는 세상 일을 보니까 초조하고 불안하고 아무것도 해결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경우가 신한반도 체제라고는 엉뚱한 동화 같은 얘기입니다.
제가 제목에도 달았습니다마는 2월 28일, 자, 그러니까 트럼프 김정은 회담 2월 28일 3일 전인 2월 25일 청와대 수석비서관 회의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느닷없이 꺼내놓은 것이 신한반도 체제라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3일 만에 태어난 지 3일 만에 사실상 즉사하고 말았습니다. 여기서 죽은 게 아니라 하노이에서 죽었으니까 객사를 한 거죠. 3일 만에 객사. 3일 만에 객사한 신한반도 체제라고 하는 6글자. 원래 태어날 때부터 아, 이것은 태어나서는 안 되는 존재였구나, 귀태였구나 라고 많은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3일 만에 객사하고 말았습니다. 그 사실을 모르는 유일한 사람이 문재인입니다. 아니, 알면서도 어쨌거나 자기가 낳은 자식이니까 버릴 수가 없겠죠. 그래서 제가 제목에 죽은 자식의 불화를 만지고 있다고 얘기를 한 것입니다. 원래 잉태부터 잘못됐으며 태어나지 말았어야 되는 것인데 억지로 억지로 출산을 시켜놓으니까 3일 만에 하노이에서 객사를 한 신한반도 체제. 자, 그렇다면 제대로 된 부모라면 미련 없이 버려야 되는데, 그리고 저 제2, 제3의 제대로 된 자식을 낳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엉뚱하게 죽은 자식의 불화를 만지면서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그 장송곡처럼 슬픈 노래가 오늘의 3.1절 기념사였습니다. 자, 그런데 놀랍게도 죽은 자식의 불알만 만지는 게 아니라 완전히 죽은 자식을 화장하고 성형수술을 해서 더 구체적인 내용을 오늘 내놨습니다. 참으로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미 자식은 죽어 있는데 힐러리 클린턴 전 대통령 후보가 얘기한 것처럼 돼지 얼굴에 립스틱을 바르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제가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왜 무슨 것을 완전히 죽은 자식의 화장과 성형수술을 하고 있는지 구체적인 내용을 제가 한번 정확하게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신한반도 체제에 관한 네 가지 망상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것을 확대 발전시킨 새로운 new version의 망상이 오늘 문재인 대통령의 3.1절 기념사입니다.
자, 네 개의 올드 버전의 망상은 무엇이냐? 첫째, 국가의 이념 체제를 해체하려는 것. 지난 역사는 진영과 이념이었는데 앞으로는 그것을 경제와 번영이 대체한다라는 것. 자, 두 번째는 북한의 경제 개방을 완전히 기정사실화하고 모든 논리를 세웠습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가 주도권을 잃지 말아야 된다. 주도권을 잡아야 한다라는 게 신한반도 체제 이론의 핵심입니다. 세 번째는 북한의 비핵화에 대한 철저한 오판. 핵 대신 경제 발전을 선택해서 과거에서 미래로 나아가려는 김정은 위원장의 결단. 이게 3일 만에 거짓인 것이 다 드러났지 않습니까? 3일 만에 비핵화가 사기극이라고 하는 것이 하노이에서 증명됐지 않습니까? 자, 네 번째의 망상은 이것을 빌미로 해서 국내에서 절반에 가까운 국민, 절반의 국민을 적으로 몰고 자신의 발목을 잡는 세력으로 규정을 한 것. 힘들게 여기까지 온 상황에서도 여전히 남북관계와 북미관계의 개선을 못마땅하게 여기고 발목을 잡으려는 사람들이 있다. <clears throat> 아니, 그럼 트럼프 대통령부터가 자신의 발목을 잡는 사람이네요. 트럼프 대통령부터가 남북관계와 북미관계 개선을 못마땅하게 여기는 사람이네요. 발목 number one 트럼프, 발목 number two 황교안, 발목 넘버 3 나라를 걱정하는 국민들. 자, 이것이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린 신한반도 체제라고 하는 동화 같은 얘기의 네 가지 망상이었는데, 오늘 다시 그 구체적인 내용을 어떤 식으로 내놨느냐. 자, 이것도 대충 핵심적인 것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째는 오늘 기념사의 핵심적인 대목입니다. 신한반도 체제는 우리가 주도하는 100년의 질서다. 자, 국민과 함께 남북이 함께 새로운 평화협력의 질서를 만들어낼 것이다. 자, 100년이라는 표현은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더불어민주당의 당대표를 맡고 있는 어떤 사람이 얘기한 거 아니겠습니까? 100년. 한반도의 평화시대를 완전히 정착시키기 위해서 100년의 추가 집권이 필요하다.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에게 완전히 KO패당하고 일침을 먹은, 꿀밤을 먹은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워딩이었습니다. 자, 1번이 100년의 질서라는 것이고, 자, 2번이 새로운 평화협력 공동체라는 얘기입니다. 한결같은 우리의 의지와 긴밀한 한미공조, 북미 대화의 타결과 국제사회의 지지를 바탕으로 항구적인 평화체제 구축을 반드시 이루겠다. 자, 세 번째 구체안은 새로운 경제협력 공동체입니다.
한반도에서 평화경제의 시대를 열어가겠다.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의 재개 방안도 미국과 협의하겠다. 자, 네 번째는 군사공동위원회 운영입니다. 남북은 지난해 군사적 적대 행위의 종식을 선언한 바 있다. 군사공동위원회 운영에 합의했기 때문에 자, 이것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나가겠다는 얘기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금강산 관광과 개성공단의 재개 방안을 미국과 협의하겠다고 했습니다. 아니, 지금 하노이에서 트럼프가 김정은이의 모가지를 꽉 쥐었는데 숨통을 내리 눌렀는데 무엇으로 내리 눌렀느냐? 김정은이가 영변시설, 이미 저 고철로 되어버린 영변시설의 폐기라는 카드를 가지고 제재의 완전한 해제라고 하는 아주 높은 값으로 이 저 영변을 팔아먹으려고 한 것을 트럼프가 눈치채고 한마디로 숨통을 조였지 않습니까? 너희들 영변 말고 더 중요한 게 있지 않느냐? 제2의 규모가 큰 우라늄 농축시설이 있지 않느냐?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트럼프가 얘기한 그 시설은 영변이 아니라 저 평양 인근에 있는 평양 근처의 남포, 남포는 평양에 대한 남포는 서울과 인천의 관계와 비슷합니다. 남포에 있는 천리마 구역에 있는 제2 우라늄 농축 공장, 대단히 규모가 큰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그것을 지목을 하면서 우라늄 농축 공장 너희들이 있지 않느냐라고 하니까 김정은 일행이 깜짝 놀랐다는 것 아닙니까? 가짜 이 핵폐기로 어떻게 제스처로 적당히 속여서 제재 완전 해제라는 것을 받아내서 자신의 어떤 이 고난의 행군을 피해 보려고 했던 속임수가 대번에 드러났는데 무슨 엉뚱하게 개성공단과 금강산 관광입니까? 이것을 미국이 들어줄 리가 있습니까? 이것은 1년에 캐시가 2억 달러 가까이 북한에 들어가는 것인데 3일 만에 객사한 죽은 자식의 불화를 만지면서 화장을 돼지 얼굴에 립스틱을 바르고 있는 문재인. 그 가련하고 애처롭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잔뜩 경직된 오늘의 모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